다음 중 폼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폼은 데이터의 입력, 편집, 작업 등을 위한 사용자와의 인터페이스로 테이블, 쿼리, SQL문 등을 원본으로 작성한다. 자, 쿼리가 SQL문으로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테이블, 쿼리, SQL문 모두 폼의 원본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캡션 속성을 이용하여 폼의 이름을 변경할 수 있다. 자, 폼의 이름을 변경하는 것은, 자, 폼 그 화면의 왼쪽에 보시면은 그 각각 개체를 볼 수 있는 이제 창이 있죠. 그 창에서 선택을 하고 오른쪽 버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름 바꾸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서 설정을 하면 되고요. 이제 그 폼의 속성에서 이제 캡션은요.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목 표시줄에 표시될 텍스트를 설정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2번에 대한 설명이 틀렸어요. 폼의 이름이 아니고요. 제목 표시줄에 텍스트를 설정을 하는 겁니다. 자, 3번 그림 속성을 이용하여 그림을 폼 배경으로 넣을 수 있다. 가능합니다. 그림 속성이라는 게 있고요. 자, 기본 보기 속성에는 단일 폼, 연속 폼, 데이터 시트 등이 있다. 맞는 설명이 있죠. 자, 단일 폼은 레코드 하나. 자, 연속 폼은 여러 개. 데이터 시트도 뭐 연속 폼하고 비슷한데요. 행과 열로 구성되도록 보여지게 하는 겁니다. 자, 그 외에 피벗 테이블, 피벗 차트, 분할 표시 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